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일본 가정식 같은데.
일본 한정식 아니야? 빠르게 한 바퀴 돌고 먹자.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기본 2만 원이네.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in the middle of the street.
야, 너 한 번 물어보면 안 되냐? 그 건물 이름 뭐야? 백화점이야?
루쿠아.
루쿠아 백화점?
쇼핑몰.
쇼핑몰? 루쿠아? 야, 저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안 돼? 와, 일본 와가지고 길을 잃어버려. すいません.
JR로 가야 돼.
JR? JR이 어딨어? 아, JR 선으로 가서 거기가 3A 출구가 있나 보다.
어, 그런 거 같아.
아,
어?
맛 한번 평가해.
그냥 태어나서 여기 두 번째 먹는 건데 너무 맛있네요, 여전히.
Easily forget how to place your bet.
아, 훌륭해.
When everyday life gets you down, you gotta steal the crown. Got to own it. Don't bitch and moan about
개덥다. 여러분, 양산 꼭 사라. 지유패스 이틀 꼭 사라. 씨, 괜히 몇만 아낄라다 개고생하지 말고. 드디어 우메다 공중정원. 드디어. 여기 써놨다. 한국말로. 전망대 이렇게 써놨네.
미래
겨자인가 진짜? 겨자 같은데?
옆에가 하얀색이야. 미래 까만색이야.
아. 와, 근데 이쁘긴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지유패스, 지유패스 일로 일로.
해주는 거 아니야?
뭐래?
오늘 한 거냐고. 해주나?
어?
今回だけ特別にお送りしますね。もしかしたら他のとこでも使えないかもしれないので、こちら今回だけ特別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왜 안 되는 거야?
Roller coaster.
현민아, 미래야, 미안하다. 우리는 공짜로 들어와 버린다.
아니, 공짜가 아니야. 우린 이걸 샀기 때문에 들어온 거야.
그렇게 되면 도톤보리 리버 크루즈를 공짜로 탄 거지.
그렇게 보면 되지. 근데 오사카성은 가지 못했다.
<laughs> 근데 오사카성 안 들어갔어. 이렇게 4개였으면 진짜 멋있었겠다. 근데 아, 계단이야? 레벨 탈까? 노약자인데? 히트야, 나 안 될 것 같아. 아, 야, 이 새끼. <laughs> 개얄밉네, 저 옆모습. 저 옆모습 왜 이렇게 얄밉냐? 양아치 어때?
아주 편했습니다.
아, 바뀌네.
아예 바뀌라고 있어.
아, 그래?
응. 다른 데 전망대 어제 하루카스 그런 데도 다 창으로 막혀 있어가지고 좀 답답한데 여기는 이렇게 뚫려서 볼 수가 있어서 좋다라는 말이 있어.
등산, 아니 등산 정상 같은 느낌인데?
아, 여기가 존인가 보다.
나 교토를 되게 좋아하거든. 살짝 거기 시골.
여기 무슨 강이야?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요도강이래, 요도강. 아, 날씨는 진짜 좋다.
낙오됐습니다. 우리 부부가 낙오됐어.
부부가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손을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 뒤에 보라고. 사진 찍자며 그때.
<laughs> 동영상이야, 뭐 사진이야. 미래현민 화이팅. 같이 못 와서 너무 아쉬워.
하나 둘 셋 하면 아자아자아자. 하나 둘 셋.
아자아자.
살다가 오사카는 왔지만 엄마가 너랑 같이 있어서 힘든 관계로 여기 공중정원에는 오지 못했어. 그러니까 그때 다음에는 오사카 오면은 공중정원은 꼭 오도록.
꼭 꼭. 쨍하다 진짜.
쨍하고 있든. 꺼져줄래?
이런 게 딱 그거란 말이야.
하나 둘 셋. 아, 근데 좀 역광이다 너무. 하나 둘 셋.
져가지고 사진 찍으면
포기해. 찍어야 돼 여기서. 됐어. 날 찍어.
잘한다. 아, 나 이게 되게 이쁜데? 그냥 이 느낌이.
한 번쯤 올만하다.
우메다 공중전에서 먹는 iced coffee float. 오시 오시.
오이시 오시.
어? 맛이 어때?
Good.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5,000원인데 가성비 최고 최고.
5,000원도 안 하지. 우리나라에서 먹어서 한 7,000원?
7, 8,000원 할걸?
그리고 이 view에, 그치? 그리고 스파게티가 7,000원이더라고.
아, 진짜? 저는 여기서 먹자.
<laughs> 미래현민 지금 우리 지금 우울 모드로 가야 된다고.
아무도 우울해 보이지 않아. 애들을 쉬러 갔어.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 와, 진짜 하늘 맑다. 야, 얘네 일로 와봐.
쩔어가지고 씨. 아, 머리 치워.
동영상이.
<laughs> 아니.
아니 나도 나와야지.
이 여기 너 일로 가라. 이 대학생. <laughs> 우메다. 야, 부메랑 할까 이걸로? <laughs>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일로 와봐. 보여. 돌아가고 있어? 아, 저 온다. 온다.
그래서 먹고 돈키호테 구경하고 내려오면 되겠네.
Good. 아, 진짜. 어, 최강창민이다. 어, 안창살 좋아. 어.
아, 이거 이제 시키는 거야? 여기서? 아, 안창살 좋지. 난 이게 넌 이게 뭐하나 싶었어.
와.
너무 맛있어?
뭐야 이건? 이게 야끼샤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와. 두툼한 상급 스테이크.
이거 기대돼. 재밌다. 재밌다.
근데 여기 확실히
끝내준다. 거의 지금 한 10접시 먹은 거야.
아. 아.
<laughs> 뭘 아예 먹지도 않고. 먹어봐, 먹.
어.
<laughs>
어. 드셔보세요. 무료잖아요.
야, 차라리 라면 스프 마시면 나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여기 입맛에 또 맞나 보다. <laughs>
야, 우동 국물 맛있다.
국물 한 모금 먹어봤는데 다시는 입에 <laughs> 대고 싶지 않아요.
냉면 미안하다, 야.
면은 다 뵐 수 있지. 어때? <laughs>
<laughs> 속도 조절을 시작했다.
이 정도로 한국에서 먹었으면 얼마 정도 예상하시는 거야?
아, 최소 근데 인당 한 5만 원씩은 내야 될 것 같은데?
5만 원은 훨씬 더 될 것 같긴 해.
그렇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는 건축물이야.
Today, today.
Today started ticket.
왜?
기다려달래.
와, 근데 너네 대단하다.
아, 근데 진짜 잘못된 걸 수도 있잖아.
아, 그치.
아니, 우리가 일단 이게 잘못된 건지 검색조차 안 해봤어, 우리는.
맞아. 화이팅, 화이팅. 지금 심각해졌어. 매니저 왔어, 지금. <laughs> 매니저가 지금 확인하러 갔어.
아니, 난 진짜 궁금, 이게 진짜 되는 건데 진짜 오류가 난 건지.
어, 그래. 확인한 거 좋지. Thank you.
공지하고.
아니야, 어디가? <laughs> 날래 도망가네.
아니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하시고
<laughs> 찔려서 그래? 사기 찔려서 걸려서 찔려서 그래.
사기 끝까지 못 쳤다고.
아, 사기꾼이야?
아 여기
야, 다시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아, 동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때사.
쟤 뽀뽀했어.
아, 장난치나.
아, 근데 진짜
우리가 안 보이나 봐.
그러니까. 오! 아, 스미마세.
다시 흔들어봐 그러면?
아니야. 어때 기분?
아, 무섭, 점점 무섭네. 놀이기구랑 좀 다른 기분입니다.
그냥 찌그러져서 우리는 형체도 알아주지 못할걸? <laughs> 우리 형체도 못 알아볼걸?
아, 무섭다, 관람차.
아니, 관람차 타면서 뭐 쓸데없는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냐. 떨어지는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해. 헵파이브 대관람차 한 번쯤은 탈만하다.
전 두 번째.
뭐 하는 걸까요, 이 친구?
오사카 성 찾아봐.
아니, 야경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 앉아서 보는 거 무서우니까 이렇게 보는 거야.
오사카 성 찾아봐.
오사카 성을 왜 찾았어?
왜 이렇게 오사카 성에 집착해?
야, 저기, 야, 은지야, 저기가 이쁘네.
어디?
반대편 여기.
어?
와, 지 혼자 살겠다고 <laughs> 딱 고정시켜놨어, 자기.
같이 죽어.
뭔가 나 고정되는 게 좋아.
그냥 후레쉬 좀 켜봐 우리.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To your brother.
아, 동생아.
<laughs> 연아야, 진심으로 너 보고 싶다. 너의 빈자리가 너무 크다. 나 항상 너가 옆에 있다고 생각을 해.
보고 싶을 만큼.
진심이야. 공중정원 갔다가 오는 거 나쁘지 않다. 재밌었어?
피곤한 하루네.
<laughs> Tax free를 받기 위한 그녀의 몸부림. Tax free를 위해 빨리 빨리 사. 303엔.
303?
어. 젤리 하나 사 그러면. 근데 오히려 우리 500원을 500엔 쓰면 더 이득 아니지 않아?
그런가? 아, 그냥 하는 게 나아.
빼는 게 나아. 빼는 게 나아. 티켓을 뺐어?
아니, 그냥 넣었어.
근데 빼는 게 나아.
나 왜 이제 돈이 없어?
거지가 된 그녀.
나 왜 2,000원밖에 없지? 5만 5천, 아, 5,500엔을 써야지 tax free가 된답니다.
すみません.
바이바이.
개웃기다.
아, 이거 하나 살 거야.
늦었어, 늦었어.
살까 말까 고민했거든.
뭔데?
발바닥에 붙이는 거.
얼만데?
몰라, 너도.
아니, 근데 10%잖아. 근데 5천 우리가 안 사야 될 거를 500엔 더 사면 계속 손해인 거 아니야? 아닌가? 사고
근데 우리가 아까 4,000 얼마였잖아.
4,800.
4,800원인데 7,000원만 추가하면은 5,000원 쿠폰을 얻는 느낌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2,000, 그러니까 2,000원만 추가, 아, 몰라. 이미 끝났으니까.
진짜 굴러다닐 것 같아.
동글동글한 게.
아, 얼마나 맛있길래 극찬하는 거야?
맛있어 진짜.
지금 현민이 세 잔째야.
어, 개맛있어 여기 진짜.
깜짝
거의 두
아, 진짜?
놀랐어.
잔째고. 이때 한참
이때
이미 이때 한참
먹고
한참 먹다 보냈는데
먹었어.
한 시간 절대 아니야 근데.
한 시간은 아닌데 한 시간 거의 다 돼가.
거의 한 50분? 근데
이 새끼가 주동자입니다.
아니 뭐 저는 그냥 니네 가질래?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했는데 꽉 몰았습니다.
아, 그래서 나는 왜 소름 끼쳤냐면, 와, 거기서부터 이 그림을 그렸다, 나 이 생각이 드는, 너무 소름 끼치는 거야. 왜냐면 난 그때 이후로 생각을 못했거든? 근데 이 새끼가 겁나 해맑게 웃길래.
현민이가 진짜 좋아해서 생각만으로. 아까 그 담배 폈잖아 오기 전에.
그거 어떻게 숨겼어?
뭘 숨겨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지.
아니 그러니까 그 기쁨을.
아까 그 담배 피고 있을 때 현민이 막 혼자 웃고 있지 않았어 이러면서?
버섯, 고추, 이게 그거다.
이거 똥집, 이거 오징어.
똥집, 오징어.
쿠시카츠 드디어 먹어보자.
너무 빨리 먹어 진짜 진짜 와 진짜 말랐다 자기.
쿠시카츠.
아 형 찍어 먹은 거 이딴 걸 또 여기다 찍으면 어떡해.
아, 한 번만 찍으면, 한 번 찍으면 거야. 아, 한 번 푹 담가야 돼?
그러니까 한 번만 찍어. 아니 푹 담그는 건 좀 에바고, 그래서 여기에 좀 이렇게 해가지고 담은 거지.
아, 그걸 얘기해줬어야지. <laughs> 덜어 먹으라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여기 제 구글맵에 등록해놓겠습니다.
아, 진짜 맛집이다.
다음번에 또 오겠습니다.
어, 은지 왔다. 은지야, 근데 양배추 맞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
재밌다.
아, 여기 맛있다.
뭐가 맛있었는데?
다 맛있어.
끝내준다.
가지가 아 가지 맛있다.
가지.
가지.
이건 뭐지? 그거 담아내기.
아, 다마네기를 했어.
아
양파.
아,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양파 진짜 맛있다 오빠.
아니 오바에 오바를 6바 7바까지 떠네 그냥.
뭐야 그거 까봐?
아우. 이거 뭐야?
<laughs>
나 왜 저래?
얘랑 눈이 마주쳐.
아르바이트가 없어서 일찍 닫는 거네 진짜.
아, 이게 영업시간이라 아르바이트야.
아르바이트 모집하는 주말만 심지어?
아니야. 심야 시간에 11시부터 5시까지 아르바이트 모집.
대체 무슨 맛일까? 소개 좀 해줘.
냉우동 아니면은 그냥 그 유부 올라간 유부 우동도 괜찮고요. 고등어 초밥.
고등어 초밥?
그리고 여기가 유명한 거는 명란 크림 우동으로 유명합니다. 면 굵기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최대 3인분까지 1인분의 가격으로 즐기실 수 있는.
아, 진짜?
3인분은 없는 것 같고요. 2인분까지는 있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제대로 본 건지 못 본 건지 내가 확인하겠어. 아, 인당 하나씩 시켜야지. 양아치 같은 짓을 하고 있어. 그래서 만약에 뭐 누군가가 따뜻한 우동을 시킨다. 그래서 저는 냉우동을 먹을 거거든요. 지금 너무 덥기 때문에.
아, 나눠 먹는 걸로?
아, 나눠 먹어도 되고.
야, 너 명란크림 먹어라 그러면.
반찬 싫어. 안 돼. 너 먹.
나는 그거 먹을 거야, 유부동. 메뉴 좀 보고 올게요.
니도 뻑큐 먹어. 하나?
이게
근데 이런 거 무슨 맛이야? 안 비려?
빨리 먹어봐.
어, 궁금해. 끔찍한 비주얼은 더 안 좋아해. 나도 힘들어. 끔찍한 비주얼.
김민희 오사카 가가지고.
냄새만 맡아봐도 될까? 응. 어, 냄새가 수산시장이다. 노량진인데?
표현해줘, 표현해줘.
이거 고등어 좀 짜다, 그치?
이게 안에 뭐가
이 뭐 있어? 그리고 봐봐 돼.
아니 이거 생강.
생강, 응.
이거 그래.
야, 그치? 나 생강 싫어하는데 생강향이 너무 세. 생강 빼고 주세요.
근데 원래 고등어
와.
3인분이다 이거.
얇은 거 아니야, 얇은 거.
아, 오빠다.
이거 형이야.
1.5?
아니 이거 형 진짜 큰일 났다. 형 3인분 어떻게 먹을 거야?
이걸 준 이유가 있어.
이거 우리 자기 거다.
이걸 준.
아, 내 거 면이 엄청 두껍네. 아니 이 정도면 이 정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면이?
야, 떡 아니냐, 떡?
야, 그래.
밀떡 아니야?
근데 세 개의 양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네?
아, 이게 얇은.
이게 세 개라고?
어.
아니, 너의 평이 듣고 싶어서.
맛있어, 고등어.
한 번쯤은?
한 먹을까?
어, 먹어.
<laughs> 안 해봐요?
자가증식하는 거.
아, 아니 근데 전원 집게 심각해.
이거 쫄지 않아.
전원 집게 심각해.
아니, 나 많이 먹고 있는데 이게 양이 진짜 많아.
한입 먹어.
오빠 유부가 맛있는지 소고기가 맛있는지 잘 먹어봐.
어디 낚을라 그래.
아, 아니 그냥.
<laughs>
다 먹었어?
와, 대단하다.
진짜 미안한데 떡 먹는 기분이야. 난 이거 약간 맛있어서 흥분해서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게 끝맛이 떡이네, 떡.
같은데.
근데 내가 차라리 지금부터 먹으면 이걸 먹을 수 있거든. 근데 이게 아구가 존나 아프다.
이거 형 때문에 하는 거야.
이미 나는 이 2인분으로 할당량을 했는데 <laughs> 두꺼운 거 하다가 얇은 거 들어가면 얘가 적응하겠는데 지금 얘가 적응을 못해, 턱이.
2박 3일에 30만 원, 3,300엔, 아니 33,000엔을 맞나? 30만 원을 환전하고 지금 3,000엔이 남았습니다. 참고.
형 내가 이거 주면
안녕.
2,500.
라피트를 놓쳐서 고속 지하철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야, 저기 아저씨한테 물어, 저기.
몰라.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큰일 났다. 나만 티켓이 지금 안 돼. 큰일 났다. 나만 티켓이 안 돼. 23분 차 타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볼까? 미래야, 너 먼저 타. Hi, すみません. I can't use this ticket. I put and but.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 Oh, you seem to easily forget how to place your bet. When everyday life gets you down, you gotta steal the crown. Got to own it. Don't bitch about it, please.
귀여워.
God forbid you scrape your knees, and it's nothing to sneeze at.
두 칸에 들어가는 것이.
Over and over again. You gotta get both hands around it and make your own plans. Roller coaster, it's taking over. It's about time. Oh.